지난해 대학 입시에서 처음 학폭 탈락 제도가 도입되면서 학교폭력 가해 학생 4명 가운데 3명이 불합격한 걸로 집계됐습니다. 올해 입시부터는 학폭 감점제가 모든 대학에 의무적으로 적용됩니다. 고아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2023년 국가수사본부장 취임 하루 전 자녀의 학교폭력 논란으로 사임한 정순신 변호사. 학폭 가해자로 강제 전학까지 당한 아들이 서울대에 합격한 사실이 확인돼 공분을 샀습니다. 교육부는 이후 학생부의 학폭 이력을 반영해 대입 전형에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엄중한 학교폭력 사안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하는 한편.
학폭 탈락 제도가 처음 도입된 지난해 대학 입시에서 학폭 전력이 있는 수험생 4명 중 3명은 불합격 처리된 걸로 드러났습니다. 수시 모집에서 학폭 가해 학생의 70% 이상이 탈락했고 정시에선 지원자 대부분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서울대, 연세대 등 상위권 대학에서 학폭 이력 학생은 전원 탈락했습니다.
학교 폭력도 학교 생활을 하다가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행동들에 대해서 대가를 치르는 게 맞다고.
올해 대학 입시부턴 학폭 감점제가 모든 대학에 의무 적용됩니다. 학폭 조치는 1호 서면 사과부터 9호 퇴학까지 경중에 따라 나뉘는데 주요 대학들은 1호 처분 기록만 있어도 100점 감점, 2호부터는 아예 0점 처리할 예정입니다.
소수점으로 학벌이 갈리거든요. 학폭 전력 있으면은 지원하지 마세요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학폭에 따른 불이익을 피하기 위해 가해 학생 측이 행정심판을 제기하며 처분 절차를 지연시키는 부작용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고아름입니다.